자, 임의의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x를 넘지 않는 소수의 개수, 여기서 말하는 소수는 뭐 이, 삼, 오, 칠 이런 걸 말하는 거죠. 이랬을 때 어, 어, 이 점 오, 이 점 오보다 작은 소수는 이 하나밖에 없고요. 오보다 작은 소수는 이, 삼, 오. 어, x를 넘지 않는 이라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같은 것도 포함입니다. 자, 그러면 에프 십은 이와 삼과 오와 칠 총 네 개니까 정답이네요. 기역은 맞는 식이고요. 그 다음 니은은 임의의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x보다 작다. 만약에 x가 일이라면 에프 일은 일보다 일을 넘지 않는 소수는 영 개죠. 그런데 이거는 일보다 작을 거고요. 그 다음에 x가 이면 에프 이는 이때 이를 넘지 않는 소수는 한 개밖에 없죠. 당연히 이보다는 작을 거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가더라도 이 x의 값이 계속 커질 때 소수의 개수가 이것보다 더 많이 커질 수는 없죠. 따라서 니은도 항상 성립합니다. 자, 다음 임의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에프엑스보다 x 플러스 일이 x 플러스 일이 에프엑스보다 작다. 근데 이건 만약에 디귿이고요. x가 이라고 한다면 에프 삼은 어, 삼을 넘지 않는 수, 이거는 이하고 삼 두 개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이죠. 그러니까, 어, 에프 삼이 에프 이보다 더 커집니다. 따라서 반례가 존재하니까 디귿은 틀린 식이네요. 정답은 기역, 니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